되고 있는 건가요? 어때? 지금 브이앱이 처음이라. 와! 안녕. 안녕. <laughs> 아, 제가 브이앱이 처음이어가지고 이게 되고 있는 건가? 되고 있는 거죠? <laughs> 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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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안녕. <laughs> 생일 축하 너무 고마워요, 여러분. 안녕. 다들 안녕. <laughs> 밥 먹었어요, 여러분? 안녕. 생일 축하해. 너무 예쁘다. 안녕. 고마워요. <laughs> 지금 뭐 하고 있냐고요? 저 이제 곧 운동을 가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Thank you. 네, 어제 생일 잘 보냈어요. 할롱. 아, 운동 가요? 음. 아, 사진 봤어요? 디스패치 사진? 으아, 나 못 보겠어. <laughs> 나는 못 보겠어서 사실 아, 아직 못 보고 있었어요. 이제 보려고요. 미역국은 아직 못 먹었어요. 미역국 먹으면은 헬스를 두 배로 더 할 것 같아가지고 아직 뭐 먹을 그런 엄두가 안 나요, 아직. <laughs> 고마워요. 아직도 다이어트 중입니다. <laughs> 떡볶이 요리 방송 해주세요. <laughs> 맞아, 떡볶이 만들어줘야 되는데 진짜. 나 떡볶이 진짜 잘해요, 저. 염분 걱정이냐. <laughs> 혹시 몰라요. 여기 헬스쌤이, 머슬잭쌤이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, 이거. <laughs> 뺄 때, 뺄 때 많아요. 어제 연습했습니다. 어제 결혼식장 갔다가 회사 가서 연습했어요. 까르또 다음으로 개발한 거 있냐고요? 나 껄껄.
아, 나도 떡, 여러분 떡볶이 얘기하니까 나도 진짜 떡볶이 너무 먹고 싶다. 진짜 너무 떡볶이 너무 먹고 싶다. <laughs> 조금만 더 빼기로 했어요. 조금만 더. 밥은 운동 끝나고 할, 먹으려고요. 껄껄. 진짜. 살 많이 빠졌어요, 정말. 에이. <laughs> 브이앱 핑계로 먹방해요. <laughs> 네, 여기 연습실이에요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빠르다. 아, 네, 제가 브이앱이 처음이어가지고, 제가 이렇게 혼자 개인으로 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, 이게 적응이 안 돼. <laughs> 미안해요, 여러분. 제가 이게 잘 못하더라도, 네, 이해를 좀 부탁드릴게요. 나도 보고 싶어요. 생일 축하 너무 고마워요. 에이, 나도 하트. <laughs> 콘서트 준비 잘 하고 있, 있어요, 지금은. 루다랑 먹방 계획 있습니다. 먹방 뭐 할까요? 러- 루다랑 만약에 하면은 뭐, 뭐 하는 게 좋을까요? 뭐 할까? <laughs> 네, 저희가 먹방을 <laughs> 네, 먹방은 네, 언젠가는 네, 기회, 뭐 기회가 된다면 할 수, 할 수 있으면 뭐 할게요. 케이크. 직접 떡볶이 만들어요. <laughs> 아, 여러분들 나 진짜 떡볶이 너무 먹고 싶어요. 그러면 나 너무 괴로워. 치킨. 나도 치킨. 엄청 매운 떡볶이. 어, 맛집 족발. 아, 족발 좋아. 좋아. 치킨. <laughs> 나 지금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, 스톱. 여러분, 전 다이어트 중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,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. 음, 매운 돈가스 좋죠. 떡볶이 먹방 좋죠. 이 보쌈 좋지. 그만해. <laughs> 나 고통스러워. 으, 그만해. 고통스러워. 예. <laughs> 아이, 괴롭히지 마요, 나. 울 거야. 아니야, 나 울지 않을 거야. 곤약? 아, 근데 내가 곤약을, 제가 그때, 제가 며칠 전에 곤약을 도전을 해봤어요. 근데 한 세 조각을 먹었는데, 안 되겠다 해가지고. <laughs> 세 조각만 먹고, 아, 포기했습니다. 곤약은 안 될 것 같아요. 잉크 내가 또 잘했지. <laughs> 제가 잉크를 원래 사실 못했는데, 엄청 연습을 해서 지금은 괜찮아요. 할 수 있어요.
<laughs> 우정들이랑 파전 콜? 우리 그럼 다 같이 모여서 나중에 샐러드 먹을까요, 우리? <laughs> 내가 먹는 식당 그대로 먹기. 내가 어떻게 먹냐면요. 그, 그 저희 슌리 바디스쿨 그쪽에서 고구마가 한 팩에 열 개가 들어있는데 거기에 다섯 개, 점심에 다섯 개, 그다음에 닭가슴살 백 그램 이렇게 먹거든요. 같이 이렇게 먹어요, 우리. <laughs> 다 그렇게 먹기. <laughs> 다 그렇게 먹기. 음. <laughs> 네, 크크크 점점점점점. 샐러드 점점점점점. 아, 치킨 안 되지. 예, 안 되지. 같이 먹어야지, 우리. 같이 샐러드 같이 먹어요, 우리. 같이 운동하고 살 뺄까요, 우리? <laughs> 샐러드 팬사? <laughs> 아, 좋다, 좋다, 좋다. <laughs> 무한잉크. 어떻게 무한잉크 하면 되지? 이렇게. 야! 아! 네, 운동 전 멤버까지는 아니고요. 어느 정도 몇 명만 하고 있어요. 근데 다들 개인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어서 필라테스나 이런 거 하고 있어요. 리필, 리필 안 되죠. 리필, 리필, 어디서? 안 돼요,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<laughs> 아, 제가 진짜 지금 혼자서 브이앱을 한 게 처음이어가지고. 어떤 운동 좋아해요? 글쎄요, 저는 일단은 지금 헬스가 제일 재밌는 것 같고요. 원래 수영! 원래 수영도 잘 하고 있었고, 뭐 테니스도 좋아하고. <laughs> 샐러드. 여러분 하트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저 자유형 좋아해요. 수영은 <laughs> 역시 자유형이죠. <laughs> 아, 근데 제가 어디서 배운 건 아니고 혼자서 지금까지 한 거였어가지고, 네, 다른 것들도 하긴 하는데, 네, 자신 있게 하진 않고요. 자유형은 자신 있게 하고 있, 있죠. <laughs> 달리기도 좋아하죠. 수영을 어떻게 강의해, 내가? <laughs> 수영 강의해줘요? 알겠어요. 이제 우리 여러분 이제 저도 운동 가야 하고 해서 이제, 이제 곧 마무리해야 할 것 같아요, 여러분. 너무 생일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요. <laughs> 어제 잘 봤어요. 너무 축하해준 거. 너무 고마워요, 항상.
다음에 또 개인 브이앱 할게요, 여러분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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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. 이제 진짜 가요. 나도 가기 싫어. 이제 우리 딱 오 초만 세고 이제 헤어집시다. 자, 오, 사, 삼, 이, 일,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